내가 어제 결혼식 끝나고 좀 힘들었거든. 저는 뭐야?
피넛 버터?
먹어야지. 브런치. 감성. 나 어제 미안. 메리지 몰라. 오, 신기하다. 우와. 아까 아침에 당 때문에 귤. 어. 맞아. 하지만 술이 주는 즐거움이 있지.
그냥 저 산바라.
이야.
와, 진짜 멋있다. 저 무슨 산이야?
황산.
어?
지금 몇 번이나 하는 거야?
내일 한 번 더 있습니다.
네, 한 번 더 남았습니다.
와.
아, 내일은 오야이 네, 합천.
저희 행사 레크레이션 팀 된 것 같습니다.
축하해. 민간맨 축하해.
100일 동안
3시간 동안 보려면 이거 다 먹어야 돼.
헐.
떼는 거야? 하나, 아, 떼는 거야? 하나, 둘, 셋.
저기 불.
나는 솔로와 세계관이 동일하다.
오펜하이머다?
자, 1대0 지고 있어.
지금 몇 대 몇이야? 지고 있다고? 지금.
도망가는 거지? 입술 바르셨나요? 지금 어떤가요? <laughs> 이거 내 브이로그 올려도 돼?